이공이공 일 학기 중간고사 안양고 십 번 문제입니다. 현재 사용하는 주기율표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? 자, 틀린 거 찾는 거래. 차근차근 갑시다. 원소들의 상대적 질량, 이게 바로 원자량이죠. 원자량으로 한 거니? 아니죠. 바로 틀렸네. 그죠? 원자 번호로 했죠? 양성자수. 그죠? 양성자수 원자 번호로 한 거야. 다 틀렸습니다. 이번에 세로줄을 족, 일 쪽부터 십팔 쪽. 자, 문제 없죠. 참고적으로 가로줄은 주기. 자, 갑시다. 가로줄은 주기, 일 주기부터 칠 주기까지. 그죠? 맞네요. 삼 번에 같은 주기. 자, 주기는 껍질이죠. 맞는 말. 참고로 족은 원자가 전자 또는 최외각전자. 그죠? 됐죠? 사 번에 같은 족. 자, 동족. 동족. 그죠? 원자가 전자. 화학 반응에 관여하는 원자가 전자의 수가 같아서 화학적 성질 비슷. 그렇죠. 그렇죠. 그죠? 오 번에 원자 번호는 양성자수로 매긴 거야. 맞는 말입니다. 따라서 이공이공 일 학기 중간고사 안양고 십 번 문제의 정답은 일 번이 틀린 겁니다.